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한국인과 중국 현대문학 연구에서 중점을 두고 살펴보아야 하는 한국인 제재 작품의 문학사적 위치와 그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 제재 작품 창작의 특징으로는 중국을 배경으로 한 한국인 제재 작품 창작의 특징, 그리고 한국인 제재 작품 창작의 경향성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강의를 통해서 중국 현대문학사에 나타난 다른 외국인 형상, 다른 외국인 형상으로는 일본인, 영국인, 프랑스인, 미국인 등과 같은 형상이 있습니다. 이들 형상과 구별되는 한국인 형상의 출현 과정에서 나타난 특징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한국인 제작품의 문학사적 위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현대 작가의 한국인 제작품 창작은 큰 틀에서 보면 중국 현대 작가의 외국인 제재작품 창작의 한 부분이 됩니다. 한국인 제재작품 창작의 특징을 파악하기 위해서 먼저 그 문학사적 위치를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국 문학사에서 외국인을 제재로 한 작품 창작의 역사는 상당히 깁니다. 거슬러 올라가면 1000년 전 한나라까지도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 긴 시간 동안 지속된 중국의 외국인 제작품 창작에는 한 가지 큰 약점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이 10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 중국인의 외국인에 대한 관점이 거의 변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 과거 중국의 문인들은요, 직접적인 체험보다 주로 상상에 의존하여 외국과 외국인을 묘사한 작품을 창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중국 중심적 관념이 작품의 내용과 주제를 결정하는 폐단이 생기게 됩니다. 대체로 보면 이러한 폐쇄적인 중국인의 외국인관은 청나라 초기까지 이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중국 문인의 폐쇄적인 외국인관을 확인할 수 있는 작품이 바로 이여진의 장편소설 경화연입니다. 이 경화연은 한국어로도 번역본이 나와 있는 아주 유명한 작품입니다. 이 경화연은 1828년 간행된 예술성이 뛰어난 풍자소설입니다. 하지만 이 경화연의 예술적인 가치와는 별개로 이 작품에서 우리는 중국 문인의 세계관에 작동하고 있었던 어떤 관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떤 관성이 발견되는지 작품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화연의 주인공은 중국인 탕아오라는 사람입니다. 이 탕아오는 배를 타고 해외를 여행하면서 기이한 나라 30여 곳을 방문합니다. 이 기이한 나라에는 여아국, 여아국은 한자 이름입니다. 풀어서 말하면은 여인들이 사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천흉국, 가슴에 구멍이 뚫린 사람이 사는 나라입니다. 예, 가슴에 구멍이 뚫리면 살 수가 없죠. 그런데 당시 중국 문인은 이런 가슴에 구멍이 뚫려도 사는 사람이 있는 나라를 상상했습니다. 그리고 이 천흉국은요, 예전에 문인들이 상상도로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지금 화면 왼쪽에 보시면요, 과거 문인이 상상한 천흉국 사람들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무장국, 여기서 무장국은 창자가 없는 사람들이 사는 나라입니다. 이러한 기이한 나라 30여 곳을 방문하는 게 작품의 한 부분 내용이 됩니다. 이들 나라는요, 중국과 다른 풍경과 기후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또한 사람들의 생김새, 사회 풍속, 그리고 습관 등 또한 달랐습니다. 하지만 이 작품에서 신기하게도 이들 나라의 사람들은 중국의 문화와 가치를 신봉하고 중국인 탕하오와 자유롭게 의사소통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보이죠? 이 경화연에서 탕하오가 방문한 나라 대부분은요, 1800년도 이여진이 상상한 나라가 아닙니다. 바로 한나라 시기에 간행된 중국에서 가장 오래된 지리서인 산해경에서 소개된 나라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요, 이 경화연에 등장하는 기이한 나라가 우리한테 주는 비현실적 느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요, 이 경화연은 풍자소설입니다. 당연히 비현실적인 요소가 소설에 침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국 문인이 상상한 외국과 외국인의 모습이 천년이 지나도록 별다른 변화 없이 이어졌다는 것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청 말기에 이르러서 이러한 중국 문인의 폐쇄적인 외국인 간의 큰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계기가 된 것은 너무나 유명한 사건이죠. 중국 역사에서 가장 치욕적인 사건의 하나로 기억되는 아편 전쟁에서 패배했습니다. 중국의 문인들은요, 아편 전쟁을 통해서 서양의 발전된 과학기술을 목격하고 자신들이 세계의 중심이 아닌 단지 시대에 뒤떨어진 보통 국가 중에 하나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이때부터 중국의 문인들은 상상이 아닌 실제로 두 눈을 뜨고 외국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뒤이은 청일전쟁, 1894년부터 1895년 사이에 벌어졌죠. 이 청일전쟁의 패배 이후 중국의 지식인들은 진정한 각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민족 생존의 차원에서 외국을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당시 청일전쟁의 패배가 중국 지식인에게 준 충격은 실로 엄청났습니다. 아편전쟁의 경우는요, 자신이 서양 문물, 즉 발달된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래서 그 이후 여러 가지 개혁을 통해서 중국은 새로운 문화 체계에 접어들게 되네요. 그 중에서도 당시 중국의 지식인들이 가장 신경을 썼던 것이 군사 방면에서의 변화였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은 상당한 변화를 이루었고 성취를 얻었다고 생각했는데, 당시 중국인들이 항상 아시아에서 미개한 나라고 생각했던 일본인과의 전투에서 처참하게 패하자 중국인들은 진짜 본격적으로 위기의식을 느끼게 됩니다. 당시 이러한 중국인의 나라에 대한 걱정, 그리고 약간 초조함, 이런 것이 문학작품 창작에 투영되어서 청일전쟁 이후 보다 실제 모습에 바탕을 둔 외국 관련 작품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문학사적 측면에서 보면 이 청일전쟁 패배 이후 중국에서 현실에 바탕을 둔 외국 제작품 창작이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1919년 시작된 한국인 제재작품 창작은요, 바로 이러한 시대적 분위기에서 나타난 문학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근데 주의해서 살펴볼 부분이 있습니다. 한국인 제재작품 창작은 비록 동일 시기에 나타난 영국, 프랑스, 미국, 일본 등을 배경으로 한 외국인 제재작품 창작의 한 부분이 됩니다. 하지만 다른 외국인 제재작품 창작과는 구별되는 아주 독특한 특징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외국인 제재작품 창작과 구별되는 한국인 제재작품 창작의 특징이 무엇인지 한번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국을 배경으로 한 한국인 제재작품 창작이 보이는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현대 문학사에 나타난 한국인을 묘사한 작품은 작품 배경을 중심으로 크게 두 가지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대한제국이 일제의 식민지로 전락한 후 한국인의 국내 생활을 묘사한 작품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한국인의 중국, 일본, 러시아 등지의 해외 생활, 유랑생활, 독립투쟁 등을 묘사한 작품입니다. 이 중에서 이번 강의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살펴볼 부분은요, 후자 중에서 중국을 배경으로 한 작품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앞에서 확인하셨듯이요, 중국 현대 한국인 제재 작품은 종적인 측면에서 보면 20세기 전후 중국 문학사에 나타난 조선 망국 서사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고요. 횡적인 측면에서 보면 프랑스, 영국, 미국, 일본 등 외국을 배경으로 한 외국인 제재 작품 창작의 일부가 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다른 외국인 제재로 한 작품과 근본적으로 구별되는 한국인 제재 작품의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말을 하다 보니까 가끔 꼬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많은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그것은 한국인을 묘사한 작품은 다른 외국인 제재 작품과 달리 상당수가 중국을 공간적 배경으로 하고요. 또 작품 속에서 중국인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중국을 배경으로 한 한국인 제재 작품에는요, 한국인이 주인공 그리고 중국인이 부차적인 인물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반대로 중국인이 주인공으로 나오고 한국인이 부차적인 인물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든 작품 속에서 한국인과 중국인은 대부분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요, 한국인 항일투사와 중국인 혁명가, 그리고 중국인 지주와 한국인 소작농의 관계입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일부 작품에서 반영된 한국인 불량배에 협박당하는 중국인, 다소 생소한 관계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반면에 다른 외국인을 제재하는 작품 대부분은요, 중국이 아닌 외국을 배경으로 하고 작품 속에 묘사된 각국의 외국인들은 서로 독립적인 존재로 묘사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작품 속에서 외국인과 중국인은 대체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둘의 관계는 한국인 제재 작품과 같이 스토리 전개에 특별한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이처럼 중국 현대 한국인 제재 작품은요, 중국 문학사에서 볼 때 외국인 제재 작품이지만 동시에 현실 제재 작품이 됩니다. 무척 평범한 내용이죠. 하지만 중국 문학사에서 이러한 특징을 가진 외국인 제재 작품은 거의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한국인 제재 작품이 보이는 경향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한국인 제재 작품 창작에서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이 한국인 제재 작품 창작이 보이는 어떤 경향성입니다. 중국 현대 문학사에 등장하는 한국인의 모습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국내에서 항일 독립운동을 하는 한국인, 그리고 다른 하나는 생계를 위해 중국에 이주한 후 새로운 삶을 꾸려나가는 한국인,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직간접적으로 일제에 순응하여 생활하는 한국인. 이 세 번째 유형에 속하는 한국인은요, 중국인과 충돌하는 한국인도 포함됩니다. 이 한국인 제재 작품 창작에 보이는 어떤 경향성이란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가 실제 역사적 사실에 근거하여 20세기 전반기를 살았던 한국인의 삶을 추적해보면 앞에서 제가 언급한 한국인의 모습 중 뒤에 두 가지 뭐죠? 생계를 위해 중국에 이주한 한국인, 또 일제에 순응하며 생활하는 한국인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하지만 이 중국 현대문학사에 나타난 한국인은요, 첫 번째 유형에 속하는 한국인이 많습니다. 물론 이 한국인의 항일 독립운동을 긍정적으로 묘사한 작품입니다. 현재를 기준으로 봤을 때요, 이 한국문학 번영을 포함한 한국 관련 중국 현대문학 작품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한 800편 정도가 됩니다. 이 중에서 한국인의 항일 투쟁을 묘사한 작품은 절반이 넘은 500편입니다. 이 500편에는 시가가 한 300수 정도 섞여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한국인 제재 작품 창작이 보이는 경향성의 원인은 무엇이고 또 어떤 결과를 만들었을까요? 다음 페이지에서 이 부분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19년 이후 시작된 중국 현대 한국인 제재작품 창작 전에는 문헌문으로 창작된 한국인 제재 작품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작가의 사상 그리고 작품 창작에 사용된 언어 등과 같은 문학사에서 현대와 고대라는 구별의 틀을 무시하고 우리가 20세기라는 하나의 시간대를 기준으로 20세기 중국 작가의 한국인 제재 창작을 볼 때요, 우리는 언제 시작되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바로 1909년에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당시 중국 문인이 주목한 제재는 안중근 의거와 조선의 멸망이었습니다. 1909년 10월 26일 한국의 애국지사 안중근은 중국 하얼빈역에서 한국 침략의 원흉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였습니다.
청나라 말기와 중화민국 초기를 대표하는 문인이죠. 량치차오의 장편시 추풍단등곡은 바로 당시 량치차오가 하얼빈 의거의 소식을 듣고 창작한 작품입니다. 이 안중근 의거는 당시 일반 대중을 위한 연극 공연에서도 중요한 제재가 되었는데요. 1911년 상하이의 신극단체 진화단은 난징의 유명한 극장이죠. 승평대희원에서 극장 단장 런텐츠가 엮은 동화풍운이라는 작품을 공연하여 관객의 열렬한 호응을 얻기도 했는데요. 바로 이 동화풍운이 안중근 의거를 제재로 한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 안중근 의거 외에 당시 중국 문단에서는 조선의 멸망이 또 하나의 중요한 한국 제재 작품 창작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문장의 아름다움을 추구하였고 정치에는 큰 관심이 없었던 원양 호조파라는 문학유파가 있었는데요. 이들도 자신들의 잡지 토요일에서 슈앙잉의 만국 영웅의 유서라는 글을 실을 정도로 조선의 멸망은 당시 중국 문인들에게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시기 망해가는 조선과 흥성하는 일본 사이에서 중국의 미래를 놓고 고민하던 앞에서 살펴본 양지차오라는 사람도요. 1910년 8월 일제가 한국을 강제로 병합한 이후 계속해서 한국과 관련된 글을 발표했습니다. 조선의 운명을 논한 문장으로는요, 이란 합병의 문제, 일본 병탄 조선기, 그리고 조선 멸망의 원인 등이 있고요. 문학 작품으로는 한국 멸망에 대한 관심과 동정을 표현한 유명한 작품이죠. 조선에서 오율 24수가 유명합니다. 이와 같이 20세기 초 한국인을 묘사한 문학 작품 창작 중 안중근 의거와 일제의 한국 강제 병합을 제재로 하지 않은 작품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바로 여기에 고대와 구별되는 20세기 전반기 한국인을 묘사한 문학 작품의 가장 큰 특징이 발견됩니다. 20세기 초 한국 관련 문학 작품 창작은 단순한 문예 활동의 산물이 아닙니다. 시대의 산물이라는 표현이 적합할 만큼 세계 열강의 중국 침략, 그리고 조선의 멸망 등과 같은 문학 외적인 요인이 작품 창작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처럼 20세기 초 한국인을 묘사한 작품 창작이 예술적 목적이 아닌 중국인의 자신의 국가에 대한 우려와 근심을 반영하는 수단이 되었기 때문에요. 같은 시대적 흐름 속에서 진행된 중국 현대 문인의 한국인 제재 작품 창작도 어떤 인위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한국인 제재 작품이 보이는 어떤 경향성의 배경입니다.
이처럼 민족 생사 존망이라는 동병상련의 처지에 있는 중국 작가의 한국인에 대한 우호적인 감정 표현은 1931년 만주사변 그리고 1937년 중일 전쟁을 거치면서 한중 양국이 운명 공동체라는 사실을 인식한 중국 작가에 의해 성숙하고 발전되게 됩니다. 그래서 중국 현대문학사에 나타난 한인 제재 작품의 대부분은요, 항일과 중한연대를 주제로 한 작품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요, 중국 작가의 한국인 제재 작품 창작은 1945년 일제의 폐막 이후 서서히 줄어들고요. 1949년 중화인민공화국의 성립, 그리고 1950년 한국전쟁의 발발과 한반도 분단의 고착화로 또 다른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또 다른 단계에서 20세기 전반기 한국인 제재 작품이 보였던 가장 대표적인 경향성 항일이죠. 항일은 항미로 치환되고요. 그래서 이 1950년대 한국인 제재 작품 창작은 한반도 남쪽에 거주하는 한국인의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이질적인 문학 현상이라 할 수 있는 항미원조 문학의 일부가 됩니다. 여러분, 항미원조 무슨 뜻인지 아시죠? 미국에 대항하고 조선을 도운다. 여기서 조선은 한반도 북쪽에 있는 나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강의 중국 현대 한국인 제재 작품의 문학사적 위치와 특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